코로나19로 지역경제와 사회적 기업의 활성화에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지역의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 주시는 사회적 경제 임직원분들과 사회적 경제를 위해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시는 관계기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며 따뜻한 사회적 경제 영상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천에 이제 그 활성화를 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방치되어 있는 재가장애인들을 끌어와서 이 사회의 일자리를 창출을 위해서 저희 일자리 제공을 많이 하고 있고요.
마음껏 사랑하고 마음껏 표현하면서 내 마음을 돌볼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역 아동 청소년에게 영화를 통한 창의 체험 경험을 하게 하고,
생애 주기별로 모든 사람들에게는 멘토가 필요하다, 또 교육이 필요하다는 모티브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정보통신 기술을 좀 활용을 해서 이제 일자리도 만들고 기술자도 양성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보살핌이 필요한 아이들, 결손가정 아이들에게 마음의 치유가 되는 인형을 선물하고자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농업과 다른 산업을 융합한 현대 농산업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요.
문화소외 지역인 남양주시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남양주시와 남양주시 관내에 있는 공공기관이나 기업들과 사회적 기업들을 매칭해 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이란 사회적 가치 혹은 사회적 목적을 가지고 지역사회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을 일컫습니다.
앞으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더 이제 다양하게 평등하게 대우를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저희 회사의 목적입니다.
생활하천을 중점적으로 정비 작업을 해서 남양주에 다시 오고 싶은 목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더 많이 고용을 해서 저희가 더 많은 부분에 대한 거를 제공을 할 거고요.
보살핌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따뜻한 인형을 선물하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치유될 수 있는 과정들을 함께할 것이며,
그 아이들의 삶이 좀 더 자존감도 높아지고 행복지수도 높아지는 것을 실현시키고 싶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에게 문화예술로 특별한 체험을 하게 하는
양질의 먹거리를 만들어서 소비자분들께 먹거리 삶의 질을 제고해드리고자 합니다.
남양주시의 사회적 경제기업의 판로 개척을 위하여
강사 양성이나 멘토 양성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기업이 되고 싶은 바람이 있습니다.
노후되어 있는 주택을 개보수를 해서 거기에 기거하시는 취약계층 분들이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업들을 보시면 각자의 사회적 목적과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방향성이 존재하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잘 보살펴 주시고 또한 같이 연대할 수 있다라고 하면 같이 해볼 수 있는 기회들을 계속 만들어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부녀회에서 이렇게 오셔서 같이 이렇게 심어주고 간식도 주고 굉장히 그 부분이 좀 감동적이었고,
그러면은 너무 깨끗이 해주고 이래서 고마움을 많이 표시하고 그렇습니다.
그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마음의 치유나 심리가 굉장히 많이 변하는 것들을 제가 경험하면서 저에게 준 이 일이 너무 감사할 정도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농부도 한번 꿈꿔볼 수 있을 만한 괜찮은 직업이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말해줄 때 열심히 가르쳐준 보람을 느끼고요.
미션을 수행함과 동시에 그 역할들을 수행하면서 보람을 굉장히 많이 느끼세요.
한 명의 아이라도 내가 그 마음을 알아줄 수 있다면 이 사업을 계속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신문에 쓴 글이 있어요. 그게 꿈을 깨는 꿈의 학교. 오히려 그때 가장 보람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그 사랑을 느꼈는지 오히려 그 멘토 선생님한테 선물을 준비해서 주는 거예요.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아, 정말 보람 느끼고 이 일을 계속 해야겠다라는.
그리고 그분들의 일자리 질이나 삶의 질이 높아졌다는 것을 볼 때 저는 가장 보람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 네트워크 조직이 모이면 정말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인데요. 마치 영화에 등장하는 어벤져스처럼 많은 영웅들이 모여서 지역의 문제를 해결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네트워크에 참여하셔서 사회적 기업들이 지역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데 사회적 기업 협의회가 앞장서기를 기대합니다.